유안타증권 글로벌 인베스트먼트 본부 유동원 본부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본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국내에 영향을 줄 만한 글로벌 증시 주요 포인트부터 짚어주시죠.
네, 장 초반에 미증시가 큰 폭의 반등을 하기는 했습니다. 변동성은 여전하지만 그래도 민주당 펠로시 의원과 공화당 간의 이 재정정책 합의 가능성이 계속 언급이 되면서 시장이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다음 달 초 부양책 지급 가능성이 얘기가 나오면서 이렇게 되면은 실질적으로는 선거가 끝나기 전에 결국 재정정책 합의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기대가 만들어졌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 통과한 건 아니고요. 그래도 또 오늘 지금 보니까 미국 선물 시장이 상승을 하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보면 결국은 아무래도 대선 우려 때문에 결국은 타결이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시장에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 기업 실적 부분이 계속 발표가 나오고 있었는데 지금 3분기 실적이 예상치를 크게 상회하는 모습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S&P 500 기업들 중에서 이제 66개 기업들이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 84.6%가 예상치를 상회하는 실적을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11개 섹터 모두 지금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 신재생 에너지 관련된 업종이 상승이 굉장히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바이든이나 트럼프나 관계없이 저평가되어 있다라는 것이 부각되면서 현재 상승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금 가격이나 금리 모두 약간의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고요. 달러는 계속적으로 약보합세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 증시 또 움직임 어떨 것으로 예상하십니까?
네, 한국 증시가 또 마찬가지로 변동성이 제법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뭐 아시겠지만 최근 들어서 뉴스 플로우는 좋지 않아요. LG화학이라든지 현대차 그룹 뉴스라든지 또 SK하이닉스 인수건이라든지 여기에 또 규제 문제인 3억 양도세 대주주 조건 부분에 있어서도 계속적으로 지금 뉴스 플로우가 나오고 있다 보니까 한국 증시는 예측이 굉장히 어려운 그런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지배구조 문제나 규제 문제가 계속 이어진다면 우리나라 시장이 전 세계에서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국가이긴 하지만 계속적으로 높은 할인율에 거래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상존합니다. 만약에 이 3억 대주주 조건 철회가 실질적으로 일어나거나 아니면 계속적으로 기업들이 좀 더 나은 모습, 지배구조 문제를 해결하려는 모습이 나타난다면 시장은 다시 상승 추세를 가져갈 수 있겠으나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변동성이 계속 이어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행스러운 것은 미국 증시가 하락하는 추세가 아니라 그래도 옆으로 횡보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하방 압력은 그렇게 크지 않을 것 같고요. 또한 원화가 점차적인 절상 추세를 보이고 있어서 외국인들의 입장에서는 한국 증시를 팔고 나오기보다는 추가적인 매수를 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업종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중요한데요. 우리가 계속 얘기하고 있는 전반에 전기차, 반도체, 에너지, 그리고 언택트, 바이오 등의 업종 선별이 중요하겠고요. 관련된 기업들에 있어서 글로벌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는 기업들에 초점을 맞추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